맛집을 갈 때 약간 그런 그 맛집 가는
가면서 지, 지나왔나? 아, 여기, 여기네, 여기. 여, 여, 저, 저.
여기에요? 뭐야, 여기 생선 조림 있고 매운탕, 생선 구이, 선어 사시미, 어, 새조개. 와, 엄청 맛있지.
안녕하세요. 누님, 안녕하세요.
어, 누님?
<laughs>
원래는, 원래도 누님이라고 하세요?
누님, 안녕하세요.
기가 너무 세신 것 같아요. 저 좀 지금 보자마자 약간 좀 기가 너무 세신 것 같아요. 일단 자리에 일단 앉으시죠. 예.
아, 그럴까요? 네.
아, 어? 이거 누가 뭐 시가 있는데요? 아, 갈치조림 전문점. 어? 이거 누가 이모상님이 누구지? 이모상님? 이모상님이 시인이신 건데 여기서 갈치조리를 먹고 시상이 떠올랐다고요?
아, 그런가 봐요. 그래, 어. 그럴 정도로 여기 맛있는 집이다. 이렇게.
배부를 수밖에 없다. 바쁜 뒤 왔다고 욕 얻어먹고, 예약 늦게 했다고 <laughs> 욕 얻어먹고, 이 인분 시켰다고 욕 얻어먹고, 오랜만에 왔다고 욕 얻어먹고, 손만 믿고 손님들 깔보는 저 자신감. 그냥 그 말들은 와서 좋다는 말. 주방에서 기름 튀듯 쉼없이 정이 욕으로 투덜투덜 튄다. 눈치 빠른 사람들은 주방 앞에 서서 서빙은 셀프하며 <laughs> 스스로 쟁반을 든다. 어, 저희도, 저희도 가져와야 돼요. 아, 예, 예. 저 이따 저 가져올게요. 네. 셀프, 셀프. 아, 예, 예, 예. 제가 걱정 마세요. 와, 씨. 어, 이거 반찬이 너무. 와. 야. 와. 야, 이거 반찬부터 벌써 끝났다. 와.
이 집에 제일 맛있는 게 요 이제 고록. 생거를 시장, 시장에서 사다가 양념해서 바로 해갖고 바로 식탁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음. 고록하고 밥 먹어봤어요? 응?
와.
이렇게 많이 먹어야 돼. 조금씩 막, 한 마리, 한두 마리 말고.
이거 숙개인 거죠?
이것도 게 무침이요. 게장이 아니고.
음.
이게 꽃게거든요? 이 꽃게는 싱싱한 거 툭툭 쳐갖고 이렇게 바로 무쳐 먹어요.
맛있다. 기본적으로 단맛의 양념이 있잖아요. 근데 단맛이 다 씻겨 나갔는데 그 게살을 씹었는데 게살의 양념보다 더 다네요.
그리고 이거 굴, 이 무침이야.
이거 어리굴젓?
어. 아니, 주, 젖이 아니고 무침이야.
아, 굴 무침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젓가락질을 안 하고 이렇게 먹어.
와.
국물이랑 같이.
여기가 지금 오늘 저희가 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진짜로 이렇게 하는 거죠? 주는 거죠?
아, 원래 원래 이런 거예요.
다 됐습니다. 어, 예, 예, 가, 가져올게요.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 뜰 때 이게 부서지지 않게, 부서지지 않게 또. 오,
와, 갈치가 싱싱해가지고 그냥 거, 겉에 그 갈치 딱 잡았을 때 그 반짝반짝거리는 그 비늘 같은 거가 거의 다 살아있네요, 이게.
음, 이렇게 갖고, 오케이.
어머.
이, 이 감자, 감자. 아. 무를, 무를 이 집에는 안 써요.
야, 어쩜 갈치조림인데 갈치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음.
네, 봐. 아. 내 혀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냥 쓱 그냥 치아로 발라내지 않고 혀로 쓱 하면 발라지네요. 이 단맛이 음. 어른이 좋아하는 단맛인 것 같아요.
음식으로 내는 단맛. 요건 이제 양파가 많이 들어가고 이제 단맛이 많이 났는데,
아니 근데 원래 갈치는 제가 알기로는 제주도 아니에요? 제주도?
음. 거기는 은갈치거든. 제주도는 은갈치예요.
다 안 갈치잖아요.
근데 여수는 거문도 지방에서 나는 먹갈치. 꼬막 삶는 법 나 조금 이따 가르쳐 줄게.
아,
나는 이, 항상 이 밥통을 들고 다녀요.
밥통이요?
밥통이라는 게 이제 요런 거 이제 음, 노트도 있고.
아, 노트.
자, 자, 카메라. 물을 끓인다.
음.
응? 응? 물을 끓인다. 팔팔 물만. 그 다음에 뚜껑이 있는 그릇에 그릇에 꼬막을 삶아서, 아니 씻어서 잘 씻어서 꼬막만 넣는다.
음. 음.
그 다음에 물을, 뜨거운 물을 여기다 붓는다. 여기는, 여기 밑에는 불이 없는 거예요.
어? 잠깐만. 뜨거운 물을 여기다 붓는다고요?
응. 그러니까 꼬막을, 그래갖고 뚜껑 닫고 말랑말랑한 게 살짝 데친 정도면 오 분. 그러면 정확하게 껍데기 안 벗어지고 그대로 삶아져요.
어... 야, 이거는 삶는다라는 표현이 아닌 거네요.
어, 데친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꼬막을 이렇게 그림으로 <laughs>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확확 가요, 그냥.
데친다. 그래서 만화로 지금까지 밥 먹고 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갈치 조림 요거를 그림으로 살짝 그려주시면은 제가 옆에다가 글 좀 쓰고 이렇게 해도 될까요?
응, 그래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원고료 안 받고는 안 그리는데
어, 아, 아. 어, 갈치를 통으로
갈치 어떻게 헤엄치는 줄 알아요?
S자로 이렇게 하잖아요?
서서 헤엄쳐요.
아, 이렇게 머리가 위로 가세요?
서서. 네, 머리가 위로.
아, 정말요?
굉장히 이뻐요.
아,
이게, 이게 맞나 모르겠다.
딱 봐도 갈치인데요? 그리고 선생님 사인 하나 해주시면은
근데
아유,
홍땡 식당 달달함과 얼큰함, 감칠맛이 국으로 가서 갈치조림이 아니라 감칠조림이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손하트 했어요. 손하트. 어휴, 화나셨다. 예? 저희가 저희가 설거지하고 갈게요. <laughs>